자, 점진적 우상향 흐름을 지속 이어가고 있는 엔피를 살펴봅니다. 자, 엔피 같은 경우는 시월 십삼일 코스닥이 바닥을 쳤던 구간에 엔피도 정확히 바닥을 형성했습니다. 사천이백팔십오 포인트를 기록했고, 이후 패턴은 보시는 것처럼 변형됐지만 상승형 다중바닥세를 이어가면서 원바닥보다 높은 두바닥보다 높은 또 쓰리바닥을 이어왔습니다. 그래서 어, 중장기적으로 저항을 강하게 받았던 육십이 평 라인 돌파 마감을 해줬고요. 지금은 약간의 상승 계단세를 유지하면서 라인 커버 받고 점진적인 우상향 흐름을 조금씩 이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기존의 저항대 그리고 눈구름대, 예, 이평 라인 등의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지만 그래도 흐름 자체는 좀 의미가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관련 이슈 체크를 좀 해보고 대응 방법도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엔피입니다. 엔피의 시가총액 이천팔백억대 유지 중입니다. 원래는 메타버스나 이제 엑스알 등의 어, 사업도 영위 중이었던 기업이고, 뭐 브랜드 경영과 마케팅, 브랜드 마케팅 등을 중심으로 한 다양한 뭐 팬미팅 사업 등도 영위 중인 기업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메타버스 수혜주로서 이제 엔피가 꼽혔는데, 어, 메타버스 관련주가 최근에 약간 반등을 보이고도 있지만 이 금리 인상 상황 속 시장 여건 속에 아무래도 잘 갈 수 있는 스타일의 종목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동안 좀 많이 빠지는 그런 모습도 이렇게 보여줬다라고 할 수가 있고, 시장의 하락 단계가 슬슬 뭐 마무리되는 거 아닌가 라는 관측이 나오면서 주가가 단기적으로는 좀 올라오고 있죠. 근데 뭐 실질적인 이 글로벌, 어, 실적 반영, 즉 지금 경기가 이제 경착륙할 것이다, 예, 뭐 연착륙할 것이다 라는 그 전망이 어쨌든 나오고 있는 그 여건 속에서는 결국 실적들이 좀 무너지는 모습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이에 따른 흐름이 나타나면 엔피도 조금 더 밀릴 수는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흐름은 워낙 좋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에 포커스를 좀 맞춰서 대응을 이어가야 되지 않나 라고 보여지는 거죠. 자, 그러면 엔피 단기적인 관점 대응을 일단 보게 되면 앞서 뭐 말씀드린 대로 약간의 계단세 속에 상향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라 이에 발 맞춰서 라인 지켜보고 무너지지 않으면 홀딩 유지 전략을 쓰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는 현재 육십 분봉 육십이 평 대응이 가능하겠고, 이 라인 부근의 주가 위치 시 매수 가능하겠고요. 이탈 마감 시에만 매도를 좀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어, 이탈하더라도 재돌파 마감 나왔을 땐 재매수 가능하니까요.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되겠죠. 결국엔 이탈 마감 시에만 매도, 또 재돌파 마감 이렇게 나오면 재매수 가능하다라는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